아, Trapper. 장갑. 그러고 보니까 살인마들은 어, 애드온 한 번 쓰면은 다 그냥 사라지나? 그걸 모르겠네. 다 죽여야 안 사라지나? 그런 어, 나쁜 이점이 있으려나? 잘 모르겠네. 어, offering은 한 번 쓰면 사라지는 건 알겠는데. Blood point 많이 먹는 걸로 하고. Whisper? Rare perk? 이게 뭐지? You have rudiment, rudimentary understanding of the entity voice. 아, Whisper when standing within a forty-eight meter range of the survivor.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이게 이제 entity라고 이게 게임의 흑막이 있습니다. 얘 생존자들을, 이게 게임 스토리가 또 있어요. 음, 그 흑막이 있는데 이 살인마들도 다 entity가 생존자들 잡아다가 이렇게 만든 겁니다. 얘네들도 예전에도 다 생존자였어요. 얘네들도 정상인이었어. 근데 entity라는 애들이 다 살인마로 만들었는데 얘네들이 이걸 알려준대요. 다시 Trapper 한번 가볼까요? 오히려 고수들이 많이 들어오면 좋겠다. 만약에 잡으면은 나도 뭔가 성취감이 있고, 못 잡는다 한들 빨리 끝나요. 질게임이래. 초속 질게임. 코리아. 어차피 이거 한국 가까이 있는 사람끼리만 되는데 뭐하러 저렇게 코리아를 붙이는지 저 이해가 안 가요. 저거 뭐하러 붙이는 거야 저거. 너부터 죽여야겠어? 이구아나? 너부터 보이면 반드시 죽인다. 메인트리간트 다크미스트. 아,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겠구만. 하지만 저는 옵션을 낮췄기 때문에 굉장히 잘 보입니다. 또 엄청 지루하고 긴 로딩이 시작되는군요. 로딩 언제 끝나나 이거. 끝났건 그래? 어, 우측에 집이 보이고요. 집에 basement 있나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이쪽은 그게 없으려나? 이쪽은 그게 없나? 어? 만날 듯? <laughs> 그렇지! 뭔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 방금. 그러다가 갑자기 숨소리가 들리더니, 아, 여기 있구나 하고 딱 느껴졌어요 그게.
혹시 이쪽으로 도망갈지도 모르니까 여기다가 딱 놔볼까? 벌써 한 명이? 근처에 트랩이 없나? 저기 하나 있긴 한데. 어, 이거 구하러 갈 동안 누가 구할 것 같아? 여기다가도 하나 놓고. 난 바로 앞에 안 놓을 거야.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자네? 어. 자네 또 여기서 뭐 하나? 근데 못 볼 줄 알았나? 그렇게 시야각이 좁지는 않아. 나도 못 들어가잖아, 이거. 뭐야? 아! 벌써 치료받고 있어? 한번 빠져볼까? 저 걸리나 안 걸리나? 응? 어? 또 구해줘서 꼬래? 어? 이쪽으로 다 나갔나 보네? 어디 갔지? 저기 있구만, 한 마리. 거기서! 이리 와! 에휴, 이럴 수. 바로 앞에다 안 깐 내 잘못이 크다. 그래. 어, 여기도 질겜 장소인가? 저기 있구만. 자, 나도 꺾어서 한번 들어가 볼까, 이렇게? 아, 이거 시간 끌기. 자, 여기까지만 따라가고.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는구만. 지겠어. 아무도 못 잡겠어, 이거. 이 속삭이는 소리가 그렇게 어디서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니까 이거 실수를 했구만? 어딨지 이거? 일단 설치해야지. 사십팔 미터 반경 내에 일단 있다는 거잖아. 일단 일로 가서 여기 있는 거 일단 줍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뭐 아직까지 고치고 있어.
이 새끼 설마 여기서 즐게 말려고? 도망가는 게 좋을걸? 일단 뭐야, 일로 와서 또 고치고 있어? 와, 이게 뭐야, 일로 또 왔어? 뭐야, 어디 갔어? 이게 보이는 방향에다가 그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 일단 봤을 테니까 가져가고. 일로 또 안 올려나? 아, 저걸 안쪽에다 하면 안 되는데. 두 개 포기한 듯? 저쪽 가볼까? 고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한 대 맞고. 가는 거 다 보이는 건 좋았어. 어, 일로 왔어? 아, 컨트롤 미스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 컨트롤 미스. 좋아. 자네는 여기 꽂히시게, 꽂히시게. 뭐 이거는 어, 자네는 탈출을 못할 거야. 미안해. 내가 한 명이라도 잡아야 이게 체면이 서서 말이지. 여기나 보실까? 어? 누구 걸렸어? 아, 저쪽에 누구 걸렸는데. 누가 걸린 거지? 아, 안돼. 풀려났구만. 아무도 안 구하러 올 것 같아. 좀 넓게 봐볼까? 아무도 안 구하러. 저쪽 설마 열고 있나? 없군. 다 반대쪽으로 갔군. 저쪽. 자, 다시 가볼까? 누가 구하러 올지도 몰라. 너희들 믿는다. 그렇지. 그렇지!
두 마리요! 두 마리! 자, 자네는 한 방에 뒤지겠지? 안 그래? 이구아나인가 자네 혹시? 아니구만? 아, 두 마리는 잡는구나. 어디가? 아주 멀어지고 있는 거야. 아, 바로 직선거리네. 저기 한 명 또 있네. 야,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 한번 여기다가 딱! 뭐해 여기서? 이 새끼. 이러면 점수가 먹는 게 좀 더 좋아져요. 제가 이구아나 못 잡겠네 저거. 오나? 없네. 옆에 있는 것 같아. 없구만. 도망치려나? 이쪽으로는 뭐다. 아, 트랩이 없는 게 이게 굉장히 아쉽구만. 이구아나를 버렸어야지 임마. 에휴. 절로 뛰쳐나갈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 가면은 안 구하고 있어. 이렇게 치료받았네? 어딘가 있다는 건데 저거. 여기 있나? 다시 가볼까? 없는 거 보고서는 구해주러 올지도 몰라. 구해주긴 개뿔이. 그냥 나가. 나가 임마. <laughs> 널 구해줄 사람은 없어. 에이케이 저거는 뭐지? 죽었군. 반타작. 이 새끼 어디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탈출했네요. 아, 반타작. Brutal victory. 이거 만점 안 넘는데 이러면은? 만점 넘었네? 오, sacrifice carry했군. 좋았어. 다시 가보죠.
흠. 매그. 이 사람 발걸음이 빠를 겁니다. 전용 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에이케이 또 왔군. 스칼렛, 드와이트, 페어필드, 쌈. 레벨 사짜리가 있어요. 완전 초보. 음, 어디 한번 가볼까? 이번에 에이케이를 한번 저격해볼까? 잡을 수 있을지 어, 자신은 없는데. 몇 시지? 설마 다섯 시. 음, 로딩은 언제나 길고 지루하군. 로딩할 때 뭔가 미니게임 같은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럼 더 느려지려나? 음, 뭐야, 일 인칭으로 이게 시작이 돼? 어? 나 몸이 안 움직여. 어, 움직인다. 이쪽에다가 하나 놔야지. 누군가 날 보고 있을지도 몰라. 저쪽에 많은데 다들 저쪽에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너무 길다, 맵이. 그렇군. 그렇군. 어허. 어. 상당히 빠른데? 어? 자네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자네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에이케이. 오! 에이케이 자네로구만! 자네 내가 잡아줄게. 자, 어디로 간지 한번 봐볼까? 일로 오는군? 어휴, 이것도 막았어요. 새끼 어딜로 올라고? 어허, 그렇다 이거지? 자, 나는 이걸 부셔버릴 거야. 왼쪽으로 도망쳤나? 왼쪽으로 갔네. 그렇지. 아, 이거를 못 잡네요, 이거를.
어디 갔지? 어, 절로 갔네? 하, 아깝다. 어? 본 거 같은데? 여기다. 너라도 잡아야겠어. 그래. 안녕! <laughs> 음, 자네 어디다 꽂아줄까? 여기가 가장 좋겠군. 아. 어, 왔어, 왔어, 왔어. 아유, 이런, 이런, 이런. 내가 이것도 당할 줄은 몰랐네, 이거? 자네 일로 와! 어디가? 아, 이것도 못 맞췄어. 어디 갔을까, 이 양반? 아, 이거 반타작도 못 하겠는데? 저쪽에 워낙 많아가지고. 그래, 그거 고치고. 아이고, 여기서 뭐 하십니까? 자, 잡을 수 있어! 그렇지! 에이케이, 난 자네를 노렸어. 다들 멀리 있다. 빨리 꽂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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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까 드와이트 걔가 너무 잘해. 없는걸? 기다려야겠다, 그냥. 반타작은 해야지. 한 명만 걸려라. 저쪽에 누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주 지 죽은 듯이 가만히 있군. 어? 여기 있어? 어, 자네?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자네? 안녕? 어? 풀렸어, 저거. 아. 아, 아깝다. 아까워. 근데 계속 도망치네. 둘 다 한방감이네.
헛! 자, 자네 어디로 갈까? 어디 가까운 데 있어? 아. 자. 아, 자, 자네, 자네 죽으시고. 발전기 하나밖에 안 남았네? 요거랑 저쪽에 세 개가 있어요. 아, 너무, 너무 멀어. 에이케이는 잡았다 그래도. <laughs> 아까 놓쳤는데. 좋았어. 이거를 막 금방 할 것 같구만. 안녕! 안녕 쌤! 난 밥이라고 해! 자네 어디 갔지? 뭐야 저거. 누가 밟았어. 금방 풀려나는구만. 하, 저쪽도 가야 돼. 아. 어? 자네는 스칼렛 같은데? 앙. 또 부셔버릴 거야? 자, 설치를 해놓고 저쪽 거 고치고 이쪽 거 고치면은 한 마리라도 잡아야 되는데 못 잡을 것 같고. 안 보여? 에헤이, 거기 있었구만 그래? 근데 안 보여. 여기 있구만. 자네 잡아야겠어? <laughs> 아, 트랩이 없다. 맵이 너무 기니까 트랩이 너무 멀리 멀리 따로 있어요, 이게.
음, 빨리 트랩을 두 개씩 갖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살인마를 별로 안 키워가지고 안 보여. 포기했나봐 하고 다시 가보면은 없어. 포기할 것 같은 각? 죽었군. 야, 우리 점수나 먹자. 야, 이거 이거 해체해. 내가 점수 줄게. 이거 해체해. <laughs> 말을 또 잘 들어요 이게. 에? 여기서 점수를 먹어야 돼 이렇게. 이게 게임을 가장 재미없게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게 생존자가 걔 매너예요, 매너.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점수가 쌓이거든요. 바로 앞에 있으면은 chaser라고 이제 쫓는 그 이 긴박한 비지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가 이게 세트 트랩 저거 점수도 먹고 제가 쟤도 저거 해체하면서 점수 먹고, 자 이렇게 세트하고 해체하고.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난 사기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참고로 갑자기 때려버린다거나 그럴 생각이 없어요 저는. 개구멍 위치나 알려줄까? 그러면 점수 더 먹을 텐데. 아이고. 에휴, 저거는 이긴 거니까 살려줘야지 그냥. 통수를 칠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해주자. 이렇게 잡아서 <laughs> 갖다 버려주자. 갖다 버려주는 거잖아 임마. 자, 가시오. 집에 가시오. 안녕. 다음에 또 봐.
프로테 팩토리! 반타작했군요. 이거 만점, 어, 넘었네. 이게 아까 헌터 저, 점수가 저거 반점이 마, 어, 넘은 거 보니까 아까 세트 트랩도 하고 트랩 세트, 예, 점수가 백, 어, 만점이 넘죠? 마우스 어디 갔니 이거? 어, 마우스가 안 보여. 마우스 어디 갔니? 마우스가 안 보여. 미친!